예. 아유, 이거 막, 1시간 동안 쇠가 빠지게 찍어놨더만 이 마이크를 안 차가지고, 아유, 다시 찍어야 된다. 아, 환장했네. 이 아침부터 이거 뭐가 좀 꼬이더만은 하루 종일 꼬이네 또. 아, 참. 미치겠네요. 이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이게 강의를 똑같은 거를 바로 연달아 찍는 게 이게 굉장히 스트레스입니다, 이게. 아니, 물론 제 잘못이지만은 예전에 제 학원에서도 이거 막 녹화가 잘못돼 가지고 막 찍고 찍고 막 짜증이 나가지고 <laughs> 그 강의도 잘 안 돼요. 두 번째 찍을 때는 또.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참 뭐가 그래. 이게 이 강의할 때는 옆에 뭐 신경 쓰고 이러면 안 되는데 다 뭘 자꾸 신경 쓰고 뭐 아침에 뭐 또 잠을 또 많이 못 자가지고 굉장히 잠도 오고 막 이러는 피곤한 상태인데 지금 뭔가 좀 오늘 뭐가 이상한 뭐가 일이 터지겠다 싶었더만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게 액땜했다 생각하고 오늘 발표 날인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합격해가지고 기분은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더 열심히 하셔가지고 그 발표 날 우리 카페 게시판에 좀 글을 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희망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죠. 아무 희망이 없으면은, 동기부여가 없으면은 공부가 안 됩니다. 그래서 카페 들어가셔가지고 그 합격하신 분들 그 보면은 좀 부럽기도 부럽겠죠. 근데 여러분들도 다 충분히 그렇게 이제 그런 날이 올 거니까 또 그런 분들도 다 그런 고통 과정을 거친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힘내고 열심히 합시다. 예. 자, 일단 우리가 이제 그 관련식 하기 전에 제가 여기 누락이 됐더라고요. 이게 이거 제가 정오표 올려드릴 테니까 이게 이제 약제 방사 시간입니다. 자, 이게 이걸 이제 정리하면은 그냥 보면 좀 이제 어렵잖아요. 그럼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약제 방사 시간은 여러분들이 이제 유량을 구할 때나 이거 이제 단위가 세크나 이제 분이 되겠죠. 그죠? 이제 여러분들 유량 구할 때 유량의 단위가 킬로그램 per sec거든요. 그럼 약제량에서 이제 그 방사 시간 이걸 나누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분사헤드 개수 구한다든지 이런 관련된 문제, 뭐 분구 면적 구한다든지 이때 이제 요 방사 시간이 필요한데 이게 이제 우리 약제량 구하고 병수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관련된 문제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뭐 분구 면적, 유량, 그 다음에 분사헤드 개수, 이게 이제 이 저 표를 숙지를 해야 됩니다. 문제에서 안 주어집니다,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장 먼저 보세요. 전역 방출 방식과 국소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역 방출 전역 방출 방식 간단하게 적겠습니다. 전역 방출 방식에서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가 있잖아, 그죠? 이거는 표면화재와 심부화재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구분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표면화재는 1분이고, 우리 표에 나와 있잖아, 그죠? 1분. 그리고 심부화재는 7분인데, 단서조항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설계 농도가 2분 이내에 30% 도달. 그러니까 2분 이내에 설계 농도가 30%에 도달해라는 조건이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우리가 어쨌든 표면 화재는 이제 겉불만 꺼주면 되잖아요. 기름 화재에서 겉불 꺼주면 속불이 탈 게 없거든. 근데 심부 화재는 속불까지 계속 그냥 뿌려줘야 되니까 방사 시간이 긴 겁니다. 예, 7배 차이가 나잖아. 그런데 이 중에서 7분 동안 뿌려질 그 약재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중에서 이 설계 농도가 2분 이내에 30%가 뿌려져야 된다. 이 개념이에요. 2분 이내에. 그러니까 7분 중에 2분 동안 30%가 뿌려져야 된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중에 분사헤드 개수 산출할 때 이 두 개 개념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가지로 우리가 구분하세요. 첫 번째 7분 심부화재는, 두 번째 요거 2분 이내에 설계 농도 30% 도달 이런 말이 있고, 그 다음에 할론 있죠. 할론은 10초입니다. 즉 뭐냐면 우리가 이산화탄소는 뭡니까? 질식 소화가 주목적이죠. 소화 성능이 굉장히 우수하다. 그 다음에 그러면 할론은 우수하지 않느냐? 그게 아니고 이 부촉매 효과, 즉 할론은 부촉매 효과이기 때문에 질식 소화에 대한, 질식 효과에 대한 효과가 미비하단 말이에요. 있기는 있지만, 일부 있지만 미비해. 그래서 이 할론은 겉불만 꺼주는 게 최고다. 겉불 끄는 데는 막 최고기라. 그래서 이제 부촉매 효과 해가지고 화재가 나면은 우리 뭐 CF, CL, BR이라는 저 물질 있잖아요. 그놈이 여기 들어가가지고 저끼리 막 싸워서 불이 고래싸움에 새우등이 터진다고 해야 되나? 불이 다 꺼지붙다고. 겉불 끄는 데는 왔다다. 이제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10초, 10초, 10초입니다. 할로는 10초. 그래서 이제 뒤에 보면은 쇼킹 타임이래 갖고 예전에 이제 미국이나 저 선진국에서는 설계 농도 유지 시간이라 해가지고 초기에 겉불 다 꺼주고 속불이 살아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뒤에 농도를 조금씩 서서히 뿌려주는 게 있어. 그건 뒤에 배울 겁니다. 그래서 할로는 일단 시간이 짧다. 그렇게 이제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분말부터 할게요. 자, 분말은 30초입니다. 30초. 자, 그 다음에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가 있죠. 자, 할로겐 계열은 똑같습니다. 이놈하고. 10초. 그 다음에 불활성 계열은, 그죠? A급하고 C급은 2분. 그죠? 그리고 B급은 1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B급은 유류화재니까 거풀 꺼주면 되니까 1분. 요 표면화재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이게. 그죠? 그리고 A급, C급은 여기서 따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생각 그냥 쉽게 하세요. 2분. 요렇게 이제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국소. 국소는요, 일단 쉬운 거부터 할게요. 국소는, 할로는요, 무조건 10초입니다. 이놈은. 그러니까 머릿속에 할로는 국소든 전역이든, 여기 보면 위험물 탱크는 시험이 안 나와. 그게 관계없고, 일반 건축물에서 할론이 나오면은 그냥 머릿속에, 아, 할로는 그냥 무조건 전역이든 국소든 10초다. 이렇게 정리하세요. 이걸 빼고, 이놈을 빼고 나머지는 무조건 30초다. 국소는, 국소, 할로는 10초 아닙니까? 제외 몇 초? 30초다. 근데 요 놈은 지금 국소가 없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는 국소 방출 방식에 적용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법 기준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방사시간. 자, 이놈은 유량이나 분구 면적, 분사헤드 개수 이런 놈들 구할 때 필요한 게 약제 방사시간이다. 그죠? 그럼 이때 우리가 이산화탄소의 표면화재는 1분이고, 그죠? 거풀만 꺼주면 되니까 1분. 그 다음에 심부화재는 7분인데 설계 농도가, 이때 설계 농도가 2분 이내에 30% 도달해야 되니까 2분까지 7분, 2분 두 개를 우리가 30% 도달, 이것까지 우리가 숙지를 해놔야 된다. 그죠? 할로는 무조건 10초. 그죠? 분말은 무조건 30초. 그죠? 그리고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에서 할로겐 계열은 할론하고 똑같은 10초. 그리고 불활성 기체는 뭡니까? A급, C급은 2분, B급은 1분이다. 그죠? 그러니까 똑같지? 요거는 이제 1분은 표면화재 그대로 갖고 온 거고, 요거는 이제 요 2분 그대로, 이러면 이제 우리가 까먹지 않겠죠. 그리고 국소 방출 방식은 할론을 제외하고는 무조건 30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십시오. 요거 뒤에 나옵니다. 요 부분. 자, 이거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관련식 봐봅시다. 그럼 이제 페이지가 조금 틀어졌어요. 기존에 사신 분들은 조금 틀어졌으니까. 근데 순서가 바뀐 건 아니니까 그 사이에 요 표를 제가 집어넣어 놨기 때문에 페이지가 바뀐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요거 봅시다. 관련식 해가지고 이걸 볼게요. 자, 이건 정리하시고요. 요거는 자, 굉장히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CO2 농도를 볼게요.
자, CO2 농도는, 그죠? 이산화탄소 농도 구하는 거는 제가 산소 농도 구하는 것도 시험에 나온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산화탄소 농도는 21분의 21-O2 곱하기 100이라는 공식을 적용할 수 있고, 즉 산소 농도가 주어졌을 때, 그 다음에 다른 조건에 따라서 방어구역 체적 플러스 방출가스량 분의 방출가스량 곱하기 100이라는 식을 적용할 수가 있다. 그죠? 이때 이제 산소 농도는 요렇게 푸셔도 되고요. 그죠? 이항해서 푸셔도 되고, 아니면은 뭡니까? 요거 solve 기능 써서 풀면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방출가스량은 여기 있는 요 방출가스량은 VI입니까? 그죠? O2분의 21-O2 곱하기 방어구역 체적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방출가스량 또 조건에 따라서 소화약제량에서 비체적 단위 날리면 되잖아요. 자, 여기서부터는 단위를 날리면서 적용하면은 공식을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자, 메다 삼승 이런 문제들이 많거든요. 요걸 구하잖아요. 방출가스량. 그러면 소화약제량이 주어졌어. 그럼 곱하기, 그 다음에 비체적 단위가 뭡니까? 메다 삼승 이거 아닙니까? 그러면 단위를 이렇게 날리고 이것만 남잖아. 이거하고 동일하다. 이렇게 공식을 모를 때는 단위 맞추는 걸로 한번 문제에서 풀어보세요. 그럼 풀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문제를 한번 어떻게 나왔냐면 이 문제가 이제 한번 나왔던 건데 최근은 아니지만 조금 한 몇 년 됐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어요. 주차장에 관련된 문제예요. 주차장에 1세제곱미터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세제곱미터당 약제가 0.52kg 예, 할론 1301 소화약제를 방사하였을 경우에, 그러니까 주차장이 있으면 주차장 우리가 저 약제량 구할 때는 전체 체적의 소요약제량을 곱했잖아요. 할론이면 0.32, 0.52를 곱했다 아닙니까? 그러면 전체 약제량이 여기에 뿌려지는 약제량이 나왔잖아. 근데 이 문제는 뭐냐면 주차장 1당 1세제곱미터당 0.52가 뿌려진단 말입니다. 그러면 요거 곱하기 전체 체적을 하면은 전체 약제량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이제 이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문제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아니 처음 보는 문제니까 손을 못 대는 기라. 고민해 보면 되는데 그림을 그려보고 이러면 되는데 이렇게 나왔고, 농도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농도 퍼센트를 구하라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리고 조건에 비체적이 주어졌어. 자, 비체적이 0.162 메다 삼승 per 킬로그램이다. 이렇게 나왔는 게. 그러면 조건에 수치가 나온 게, 단위가 나온 게 요거하고 요놈 두 개밖에 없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이 공식이 성립을 하는 거예요. 방출, 우리가 농도 구할 때 방출가스량이 필요하잖아. 그럼 여기서 방호역 체적이 뭐예요? 1이라. 맞잖아요. 체적이 1 아닙니까? 1. 1당으로 구해라 했으니까 이게 전체 체적이 나오면 전체 체적을 하면 되는 거고, 일단 1당이니까 요게 체적이잖아요. 요거 1. 그럼 방출가스량 V를 구해야 되잖아. 그죠? 그죠? 그럼 V를 구할 때 아까 메다 삼승은, 그죠? 약제량 킬로그램이 주어졌잖아. 그죠? 곱하기 비체적, 그죠? 킬로그램 하면 날리고 날리면 요놈 요놈 남잖아. 이 공식이 성립하는 거야. 그러면 0.52에서 곱하기 0.162 메다 삼승 per 킬로그램의 비체적을 곱하면 뭡니까? 방출가스량이 나오는 기라. 그럼 이게 이제 0.084가 나오거든. 그럼 여기에 0.084 메다 삼승 주어지고 곱하기 100을 하면은 농도가 나온다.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무유출시라. 제가 그랬죠. 앞 시간에. 무유출과 자유유출이 있는데 2.303이라는 공식을 제외하고는 전부 무유출이다. 그죠? 그럼 이 문제에서 이제 문제가 어떻게 나냐면 무유출로 구하라고 나왔는 거야. 무유출식으로 구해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 문제, 이 똑같은 문제에서 자유유출로 구하라면은, 자, 만약에 자유유출식으로 구해라. 이런 조건이 나오면은 2.303 공식이 있거든요. 자, 약제량은 2.303 곱하기 로그 10은 생략 가능하다 했습니다. 100 마이너스 C 100이죠. 그죠? 곱하기 S분의 1이 됩니다. 이렇게. 공 자체가 자유유출할 때. 그러면 여기서 요게 얼마입니까? 약제량이 0.52잖아. 그죠? 킬로그램이고, 요거를 구하잖아요. solve에서 요거를 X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게 뭡니까? 0.162 메다 삼승 per 킬로그램 이렇게 되겠지. 그 solve로 딱 풀면은 요 농도가 이제 주어진다. 나온다. 값이. 요게 이제 자유유출로 푸는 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마이크 한번 다시 확인해 봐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분사헤드 개수 한번 볼까요? 분사헤드 이거를 보기 전에 일단 요거부터 먼저 해야 되겠다. 자. <clears throat> 요거는 문제편에 있습니다. 요 문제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요런 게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문제에서 있지 않습니까? 자, 문제에서 우리가 체적 구할 때 방호벽 체적 있잖아요. 곱하기 약재, 체적당 약재량 있잖아요. 소요 약재량. 그죠? 표면화재, 심부화재, 할론, 분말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때 요 체적 문제에서 불연성 격벽, 그 다음에 불연성 기둥, 이런 게 있으면 요거는 체적에서 제외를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실이 있을 때요. 여기에 기둥이 있다든지, 여기에 불연성 기둥이라든지, 그죠? 이런 부분, 보, 이런 게 지나갈 거 아닙니까? 이런 부분은 빼줘야 됩니다. 체적에서. 일반적으로 안 나오는데 분말에 가면 이런 문제가 하나 있어. 그러니까 혹시나 싶어서 불연성 기둥, 불연성 격벽, 뭐 이런 말이 있으면, 보, 불연성 보, 이런 말이 있으면, 보, 이런 게 있으면, 예, 빼줘야 됩니다. 예. 뭐 콘크리트 벽, 이런 건 다 빼줘야 돼요. 콘크리트 기둥, 콘크리트 보, 이런 거는 다 빼줘야 됩니다. 빼줘야 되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순도가 주어지면요, 우리가 순도가 만약에 90%로 주어졌다. 90%로. 그러면 실제 그 자기 순도가 100%가 정상인데 떨어지잖아. 그죠? 그럼 순도가 주어질 때 부피를 구할 때는 이거를 곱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약재량을 구할 때는 나눠줘야 됩니다. 그죠? 우리가 나누면 값이 올라가잖아요. 나누면 값이 올라가거든. 나눠주면. 그죠? 그래서 우리가 순도, 자, 보세요. 요렇게 이제 세 병이 있는데, 자, 이게 이제 100%짜리면 관계없잖아요. 세 병이 다 뿌려지면. 근데 뭐, 순도가 90%라. 아씨, 이 90% 갖고 이거 10%가 모자라잖아요. 그럼 약재를 뭡니까? 더 넣어줘야 돼요. 나눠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부피를 구할 때는 그냥 뭐 곱해주면 되지. 그죠? 부피를 구할 때는. 약재량을 구할 때는 뭡니까? 나눠줘야 돼요. 이거. 왜 더 많이 나가야 되니까. 그만큼 떨어지는 만큼 약재를 보충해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에 여러분들이 문제 풀다 보면은 뭐 1번 항목, 2번, 요렇게 3번, 이렇게 쭉 뭐 8번 요렇게 돼 있는 게 있어. 그게 8번 문제인가 그런데 그 문제에서 여기서 뭡니까? 순도가 적용이 됐거든요.
적용이 됐어. 그리고 여기서 순도는 적용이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이것도 제가 질문을 많이 받는 건데, 저도 조금 이제 좀 뭐 어폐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정확하게 하면 이 출제자의 의도는 앞에서 순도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뒤에 계산할 때는 순도를 적용하지 말라는 이런 개념으로 보시고 그냥 푸세요. 더 이상은 그거에 대해서 질문하지 마시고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앞에서 한번 적용하면은 뒤에는 이제 적용을 안 한 문제가 있거든요. 이거는 뭐 좀 쉽게 이야기하면 좀 답에 맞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답으로 인정해 주니까 이게 출제자의 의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봅시다. 자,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은 제가 유체 때도 이제 설명을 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주로 이제 나오는 공식이 뭡니까? PV는 MWRT라는 공식이 주어지고, 여기서 이제 주의점이 기체 상수값, 우리가 이제 파스칼 단위가 나온다. 즉 뉴턴 per 메타 제곱이 나오면 기체 상수값이 8313.85다. 또는 뭐 조건에 없으면 이제 83114로 해도 뭐 관계는 없습니다. 예, 조건에 있으면 이제 이렇게 푸시고, 이렇게 푸셔도 관계는 없고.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이게 기억이 안 나면 제가 우리가 ATM일 때 단위가 압력 단위가 ATM일 때 뭐예요? 요거는 이제 단위가 이제 파스칼 뉴턴 per 메타 제곱일 때, 그리고 ATM일 때는 기체 상수가 0.08이잖아, 그죠? 그래서 요 압력 단위를 ATM으로 바꾸어서 0.081을 적용해도 된다. 그럼 답이 좀 틀려지지만 그래도 뭐 그거는 관계가 없다. 되도록이면 이렇게 푸는 게 좋겠죠, 이게. 그래서 우리가 요거는 우리 필기 때부터 다 아는 공식이니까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또 시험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헤드의 분구 면적은 이제 조금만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